티와 함께하는 수능 특강 확률과 통계. 오늘은 42쪽 실력 완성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2쪽 실력 완성 문제 1번입니다. 1부터 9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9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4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한 것을 x1부터 x4라 하자. 이것일 확률은, 자, 4개의 공을 꺼내서 크기 순서대로 x1, x2, x3, x4까지 번호를 붙여줍니다. 이름을 붙여줘요. 예를 들어서 2, 3, 5, 9 이렇게 다 4개의 숫자를 뽑았다고 합시다. 2, 3, 5, 9 이렇게 4개의 숫자를 뽑은 거예요. 이 4개 숫자 중에서 이 차를 보면 차가 1이고요. 얘는 차가 2고 얘는 차가 4입니다. 자, 차가 1이 되는 게 그 개수가 하나만 있으면 좋겠다. 자, 차는요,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3가지의 차가 있는데 그 차의 값들 중에서 1이 되는 것이 하나만 있으면 좋겠다. 자, 2, 3, 5, 9는 문제의 조건에 합당합니다. 자, 이와 같은 경우의 수가 몇 개나 되며 그에 따른 확률이 얼마가 되겠느냐 라는 것을 구하라는 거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x1과 x2의 차가 1이었고요. 물론 x2와 x3의 차가 1일 수도 있고 x3와 x4의 차가 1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세 가지 경우를 다 생각을 해줘야 되고요. 자, 그 세 가지 경우는 그러면 좀 나중에 <clears throat> 생각을 하기로 하고요. 즉, 답을 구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될 겁니다. 분모는 9C4가 되겠죠. 9개 중에서 4개의 공을 꺼냅니다. 자, 그리고 분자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 거냐면 곱하기 3이 있을 겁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곱하기 3이라고 하는 것은 x1과 x2가 차가 1이냐, 아니면 x2와 x3가 차가 1이냐, x3와 x4가 차가 1이냐, 여기 차가 1이냐, 이곳이 차가 1이냐, 이곳이 차가 1이냐, 그 세 가지 곱하기 3이 되겠죠. 자, 그러면 x1과 x2의 차가 1이다 라고 합시다. x1과 x2의 차, 다시 쓸까요? X 어디 갔어요? 잠시만요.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X1과 x2의 차가 1이 되는 요거 한 가지만 생각을 해서 곱하기 3 하면 될 겁니다. 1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그러면 그때 x1이 있고요. x2가 차가 1이 되도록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조금 떨어져서 x3가 있을 거고요. 조금 떨어져서 x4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차가 1이니까 x2와 x3는 차가 1이면 안 됩니다. x2와 x3의 차가 1이면 안 되겠죠. 또 x3와 x4의 차도 1이면 안 되죠. 자, 1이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이 앞에 숫자를 하나 넣어줍니다. x4도요. 그 앞에 숫자 하나를 넣어줍니다. 여기 예를 들었던 것처럼 2가 있고 3이 있고 5가 있으면 4를 넣어서 이렇게 묶어줘 버리는 거죠. 9가 있으면 8을 넣어서 묶어줘 버리는 거죠. 그래서 숫자 하나와 x3, 숫자 하나와 x4를 이렇게 묶어줍니다. 여기도 x1과 x2는 차가 1이 되도록 이렇게 묶어주죠. 자, 세 개의 묶음이 생기고요. 자, 숫자는 모두 지금 몇 개가 사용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숫자가 사용이 됐고요. 남아있는 숫자는 세 개의 숫자입니다. 그 남아있는 세 개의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요. 남아있는 세 개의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이렇게 네 자리가 있습니다. 네 자리. 따라서 이 네 자리를 각각 A, B, C, D라고 이렇게 편의상 표현을 해본다면 A자리, B자리, C자리, D자리에 합해서 세 개의 숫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세 개의 숫자가 들어있으면 돼요. 숫자를 막 순서를 바꿔서 들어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숫자가 여기가 몇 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만약 두 개가 들어간다면 1, 2가 되고 얘는 3, 4, 3, 4 이런 숫자의 배열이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식이 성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4H3으로 계산하죠. 6C3이고요. 20이 됩니다. 따라서 문제의 답을 구할 수 있게 되겠죠. 문제의 답은요. 여기에 20 해서 이 식을 계산하면 문제의 답 21분의 10을 얻을 수 있습니다. 2번이 되겠죠. 자, 어떻습니까? 이 문제에서는요, 문제풀이의 아이디어를 얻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이 아이디어라고 하는 것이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이런 거예요. 차가 1이 되는 거 한 묶음, 그 다음에 연속하는 수, x3와 연속하는 앞에 수를 하나 추가해서 묶어줍니다. 같이 묶어줘요. x4에다가 하나를 더 묶어줘요. 이 숫자를 같이 세트로 만들어주는 거죠. 앞에 숫자를 세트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래야 얘네 둘이 만나도 차가 1이 안 되고 최소한 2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얘네 둘이 만나도 차가 1이 안 되고 2가 되는 거죠. 차가 1인 건 하나만 있어야 하니까. 그리고 나머지 숫자를 여기 몇 개씩 넣어줄 거냐, 몇 개씩 넣어줄 거냐. 나머지 숫자를 몇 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머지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몇 개 할 거냐. 그 뜻이라고 이해하면 되죠. 그래서 뭐 이런 겁니다. 몇 개인가가 들어가고 x1, x2가 있고 여기도 뭐 한 개가 들어갔다고 해봅시다. A가 2, B가 1, 0, 0 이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되면 1에다가 이거 x3 한 묶음으로 묶었죠. 자, 그 다음에 C가 0이니까 이렇게 x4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숫자가 1, 2, 3, 4, 5, 6, 7, 8, 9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x1은 3, x2는 4, 차가 1이죠. x3는 7, x4는 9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어떻습니까? 요거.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자, 2번 가보도록 할게요. 집합 X가 주어져 있습니다. X에서 X로의 1대1 대응입니다. 1대1 대응이니까 하나에 하나씩, 하나에 하나씩이고 남김없이, 하나에 하나씩 남김없이 함수가 만들어져야 1대1 대응이겠죠. 남김없이입니다. 이때 함수를 F라고 할 때 FF, FFF 헤엄을 치고 있죠. 이거가 항등함수가 될 확률은 이라고 했습니다. 항등함수가 된다는 건 처음 것과 그대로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집합 X가 1, 2, 3, 4, 1, 2, 3, 4, 1, 2, 3, 4 이렇게 있어요. F 있고 F 있습니다. F 두 번 하는 거, 요 합성함수가 항등함수가 된다는 건 예를 들어서 만약 F1이 1로 가고 2가 2로 가고 3이 3으로 가고 4가 4로 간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다시 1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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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F, 아니 처음에 1이 F, F 두 번 해도 1이 되고 2도 F, F 두 번 해도 2가 되고, 즉 이렇게 쓸 수 있죠. F, F, 1 한 것이 1 이런 식으로 항등함수가 되는 거죠. Fx가 X로 도로 나오는 이것을 우리는 가리켜서 항등함수라고 하는 거죠. 그것처럼 세 번을 해도 항등함수 X를 했더니 X가 도로 나오더라. 이렇게 되는 항등함수가 되는 확률을 구하라. 그런 문제고요. 사실은 저 얘뿐만이 아니라 이런 대표적인 사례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1, 2, 3, 4, 1, 2, 3, 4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요. 자, 1이 2로 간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도 1이 2로 가야 합니다. 1이 2로 가야 돼요. 그죠? 2, 엄마. 2가 1로 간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도 2가 1로 이렇게 가야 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1이 처음에 2로 갔다가 다시 1로 갔죠? 그러니까 F1은, 아니, F, F1, FF1은 1이 나왔죠. 2도 1로 갔다가 2로 나왔네요. 그러니까 2로 출발해서 2로 도착했으니까 항등함수가 되는 거예요. 2 이렇게 되니까 항등함수가 되는 거죠. 아, 맞나요? 자, 그렇다면 방금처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어울려 가지고 두 개가 한 편 먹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세트도 있겠네. 그럼 여기가 어떨까요? 여기가. 여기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나머지 것들은요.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뭐 그러겠네요. 아하. 자, 그거에서 우리가 이 항등함수, 이게 항등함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다 찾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또 세 개짜리도 미리 설명하고 그 다음에 계산은 나중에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세 개짜리의 경우에는 어떤가 볼까요? 자, F, F, F. F가 이제 세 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1, 2, 3, 4 이렇게 생겼겠죠. 1, 2, 3, 4. 여기는 어떨 것 같습니까? 아, 그래요. 짐작하다시피 물론 이렇게 이렇게 한 줄로 가는 거, 1이 1로 가고 이렇게 되면 이거 당연히 항등함수가 될 겁니다. 당연히 항등함수가 되죠, 저거. 당연히 항등함수가 되는 데다가 또 이런 식으로 두 개가 한 쌍을 이뤄서 된 것처럼, 자, 얘는 어떨까요? 그렇죠. 세 개가 한 팀을 이뤄가지고 항등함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뜻일까요? 1이 2로 가고 2가 3으로 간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3은 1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F1이, 아니, F1이 아니죠. 1이 F, F, F에서 1로 왔죠. F, F, F 세 번 해가지고 1이 1에 도착했습니다. 항등함수가 되는 거죠. 자, 항등함수가 되도록 하려면 보세요. 2가 3으로 갔으니까요. 2는 3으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3이 어디로 갔었죠? 3이 1로 갔죠? 그러니까 3은 1로 가야 됩니다. 1은 어디로 갔냐면 2로 갔죠? 그러니까 1은 2로 가야 돼요. 2로 출발해서 3, 1, 2, 2로 도착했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요. 3도 마찬가지고 3이 1로 출발하고 1로 가고요. 2로 가고 3으로 가고. 그래서 3도 3으로 도착합니다. 아, 항등함수가 되죠. 2도 2로 가고요. F, F, F. 3도 3으로 갑니다. 4는, 그럼 4는 어떻게 해요? 4는요, 나홀로 이렇게 가면 되겠죠.
어떤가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순서쌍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하도록 할게요. 자, 요것들을 잘 한번 기억을 하면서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요쪽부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요, 어떻게 나누냐면, 아이쿠야, 뭘 눌렀을까요, 내가요? 요렇게 해볼게요. Fx가 x로, 그냥 자기 자신으로 가는 이런 거가 몇 개 있느냐? 0개 있냐? 2개 있냐? 4개 있냐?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 이게 4개가 있다는 얘기는요, 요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4개. 1개, 2개, 3개, 4개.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게 이렇게 4개 있는 경우. 그거는요, 한 가지 경우 있습니다. 요거 한 가지 경우. 그런가요? 0개 있는 경우는 어떨까요? 0개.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게 0개다? 그러면요, 자기 자신으로 안 가니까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런가요? 그 경우의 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요거는 둘씩 팀을 이뤄야죠. 둘씩. 둘씩 팀을 이루니까 넷을 둘둘로 팀을 나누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넷을 둘둘로 팀을 나누는 것과 똑같아요. 자, 그래서 넷을 둘 뽑고 둘에서 둘 뽑습니다. 둘을 그냥 팀으로 만드는 거니까 2팩으로 나눠줘서 세 가지 이렇게 구하죠. 자, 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선택 영역 지우기, 획 단위로 지우기 모르겠네요. 두 개라는 얘기는요. 두 개라는 건 어떻습니까? 두 개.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게 두 개라는 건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아하, 그러면 이것도 자기 자신으로 갈 거 한 쌍, 이거 서로 엇갈려 갈 거 한 쌍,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4C, 2C. 이것도 네 개를 두, 아이고, 네 개를 두 개, 두 개로 이렇게 나누는 거죠. 자, 그런데요, 얘는 앞에 계산과 다릅니다. 여기까지만 해서 6, 이렇게 해줘야죠. 6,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요, 여기는요, 요거는 엇갈려 가는 쌍이고 얘는 자기 자신으로 가는 쌍이니까 서로 성질이 다른 쌍이에요. 서로 성질이 다른 쌍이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해서 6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아까는요, 성질이 같은 쌍이니까 2팩으로 나눠줘서 3을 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총 10가지가 구해집니다. 3 더하기 6 더하기 1. 자, 굉장히 어렵습니다. 문제가 꽤 설명이 길어지네요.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Fx가 x로 가는 것이 몇 개나 있는지 해보자는 거죠. 아이고. 몇 개나 있나? 여기서는요, 어떻습니까? 여기서도 한 개가 있거나 네 개가 있거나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한 개가 있다는 얘기는 지금 요 상황이죠. 한 개. 요거 한 개 있는 거죠. 한 개. 그렇다면 그 한 개는요, 누가 자기 자신으로 갈 거냐? 사실. 누가 자기 자신으로 갈 거냐? 넷 중에서 하나 뽑는 거예요. 네 개인 경우는요, 다 자기 자신으로 이렇게 가는 거니까, 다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니까 한 가지 있겠죠. 한 가지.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빠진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요거예요. 요게 과연 네 가지로만 끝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에 다시 한번 뭐가 더 포함되어야 되냐면 곱하기 2를 해서요, 8가지 해서 8가지 한 가지 합해서 9가지로 구해져야 됩니다. 자, 여기 곱하기 2를 왜 하느냐? 여기 보면 1은 2로 가고 2는 3으로 가고 3은 1로 가고 이렇게 한 가지가 있었잖아요. 자, 그런데 사실은 그 쌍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게 요렇게 가는 거, 요 쌍, 꼭 요 쌍만 있을까요? 아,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럼 뭐가 있을까요? 아이고, 다 지워지. 어이구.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1이 3으로 가고요. 3은요 2로 가고 2는 1로 가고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3은 2로 가고 2는 1로 가고 3은 2로 가고 2는 1로 가고 1은 3으로 가고 1은 3으로 가고 이런 모양도 있습니다. 이 모양. 아까 거 기억합니까? 이 모양은 아니었어요. 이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요 세 개가 한 쌍을 이루어서 항등함수가 되는데 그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가. 아까하고는 다른 모양으로. 그래서 우리는 10가지, 9가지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문제의 답은요, 1대1 대응이라고 그랬으니까 분모는 4, 3, 2, 1이어야 됩니다. 4, 3, 2, 1. 1대1 대응이려면 하나에 하나씩 남김없이 돼야 되니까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 해가지고 분모는 4, 3, 2, 1입니다. 거기에다가 아까 구한 10가지, 여기 구한 9가지 이거 더하죠? 자, 빼기가 있어야 됩니다. 빼기는 뭐냐면 이거 또는이라고 그랬네요. 또는이니까 요거와 요거 중복되는 거 빼줘야 돼요. 중복되는 거. 중복되는 거 몇 가지 있나요? 한 가지 있습니다. 중복되는 거 한 가지가 뭐예요?
이거예요. 이거 4개. 4개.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게 4개. 그 함수 한 가지. 자기 자신으로 가는 함수 f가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 요거는 여기 계산할 때도 한 개 써먹었고 요거 할 때도 한 개 써먹었어요. 그래서 한 가지는 빼줘야 합니다. 정답은 4분의 3이 됩니다. 계산하면. 자, 꽤 어렵고 복잡한 문제였네요. 다시 한번 차분하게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3번 해볼게요. 와우, 길었어요. 자, 3번이요. 부등식 이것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x, y, z 순서쌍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선택할 때 순서쌍 x, y, z가 이것을 만족시킬 확률은 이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을 만족시키려면 x가 y와 같지 않고 그리고 z가 1이 아니어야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0이 아닐 수 있어요. X와 y가 같지 않고 그리고 z는 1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래야 0이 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거 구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X와 y가 다르다 이것만 가지고도 z가 1이 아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가능성이 있잖아요. 따라서 여사건으로 할 겁니다. 여사건을 하기 위해서 부정을 합니다. 부정을 하니까 x는 y이거나 또는 z는 1이거나 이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X가 y와 같다 인 경우 구해줍니다. 두 번째, z가 1이다 이 경우를 구하죠. 세 번째 뭡니까? 둘 다 성립하는 경우 x가 y이고 z가 1 교집합에 해당하는 거, 요거 구해서 빼기 해줘야 되는 거죠. 맞나요? 따라서 우리가 문제의 답을 구할 때는요, 첫 번째 요거 구한 거 그거 구해서 써주고요. 더하기 두 번째 요거 구한 거 써주고요. 빼기 마지막 여기 교집합에 해당하는 거 이거, 교집합에 해당하는 거 이거 중복되니까 중복되는 것만큼 마지막에 빼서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 해볼까요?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8 이하여야 하고 x하고 y가 같다고 했습니다. 같으면 같은 값을 가지면서 해야 하니까 0, 0으로 같거나 0이어도 되죠. 1, 1로 같거나 2, 2로 같거나 3, 3, 4, 4까지 같을 수 있나요? 그러면 그때는 z가 8 이하가 될 거고요. z는 6 이하가 됩니까? Z는 4 이하가 되나요? Z는 2 이하 됩니까? Z는 0 이하. 이렇게 되나요? 자, 가지수 구할 수 있나요? 가지수? 각각의 경우의 수. Z가 8 이하. 그러니까 9개죠. 0부터 8까지 9개.
0, 1, 2, 3, 4, 5, 6, 7, 8 해서 9개. 그렇다면 7개, 5개, 3개, 1개. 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을 겁니다. 합하면 25가지. 자, 그래서 여기 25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요. G가 1입니다. 1이면 자, 식은 어떻게 바뀌죠? 그러면 주어진 식, 요 식, 요 식에서요. G는 1, 따라서 x 더하기 y는 7 이하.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x 더하기 y가 7 이하면 x하고 y하고 해서 7, 뭐 7부터 생각해 볼까요? 7부터 그러면 x하고 y 두 개, 둘이서 7이면 둘이서 7개. 6이면 둘이서 6개. 맞아요? 5면 둘이서 5개. 이런 식으로 구하겠네요. 해서 어디까지? 0이면, 요 7이 0 되면 둘이서 0. 이거 계산합니다. 8C 7이고요. 7C 6이고요. 6C 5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얘는요, 2H는 0이요. 1C 0인가요? 1C 0. 1C 0입니다. 8C 7은요? 8이죠. 7C 6은 7이에요. 6C 5는요? 6인가요? 이렇게 생겼네요. 1C 0은 1이죠. 1부터 8까지 더하는 겁니다. 1부터 8까지 더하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이렇게, 아이고, 곱하기죠. 9. 8 곱하기 9 이렇게 계산할 수 있나요? 시그마 계산한 거예요. 시그마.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k. 요거 계산한 거죠. 그래서 36. 그러니까 여기 36 구했습니다. 와. 자, 마지막 한 칸 구하면 되고요. 자, xy는 같고 7은, 아니, g는 1이라고 그랬습니다. G가 1이니까 x 더하기 y는 7 이하인데 x하고 y가 같다고 그랬으니까 0, 0이거나 1, 1, 2, 2, 3, 3 이렇게 네 가지 경우 있는 건가요? 네 가지 경우? 이걸 7 이하를 만족하는 거? 네 가지 경우 있네, 네 가지. 따라서 4를 뺍니다. 와우. 자, 그러면 이제 분모를 구해주면 됩니다. 자, 분모를 구하는데 분모가 뭔가 봤더니 자, x 더하기 y 더하기 j는 8 이하. 요거를 만족시키는 x, y, z를 다 모아놓은 거. 그게 바로 분모예요. 자, 분모 값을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이거.
자, 아까 우리 한 거하고 비슷합니다. 여기서 요거 한 거하고 비슷해요. 요거 7 이하 했잖아요. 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셋이서 8개 나눠 갔습니다. 아니면 셋이서 7개 나눠 가져요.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맞아요? 셋이서 7개. 셋이서 6개 나눠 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겠네요. 셋이서 빵개까지 나눠 갔죠. 자, 이거 구하면요. 이거 얼마 되죠? 10, C8. 얘는요, 9C, 9C7. 이렇게 되네요. 얘는요, 8C6. 아까 거하고는 조금 다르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얘는 2C0. 이렇게 되네요. 이거 아까 거하고는 좀 다르면서 뭔가 이거 쉽게 안 될 것 같죠? 그런데 이거 다시 한번 순서를 뒤집어서 써보면요. 뒤집어서 써보면 이거 이렇습니다. 2C0, 3C1, 4C 이렇게 써 있을 겁니다. 안 보여서 잘 모를 수 있겠지만 10, C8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 얘가 3입니다. 3. 아이고, 3C1. 2C0은 3C0과 같잖아요. 3C0도 1이고 2C0도 1이니까 이렇게 둘이 더하면요. 4C1입니다. 이렇게 더하면요. 5C2죠. 5C2. 아, 이렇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쭉 더해 나오면 여기서 뭐가 될 건지 알 수 있냐면 뭐가 될까요? 11, 11C8 이렇게 나올 겁니다. 11C8. 와우. 그래서 여기 분모엔 11C8이 들어가게 됩니다. 1 이게 여사건의 확률로 구하겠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구해지는 거 이거에서 1 마이너스 하게 되면 문제의 답을 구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답은요, 55분의 36으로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와, 시간이 좀 꽤 많이 걸렸네요. 그 오른쪽에 기출문제 해야 되는데 기출문제는 뭐 풀이를 해야 될 만큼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기 때문에 기출문제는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지금 시간이 40분이군요. 종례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만 하게 될 건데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뭐냐면요. 분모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이렇게 11, 18 계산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왔죠. 그런데 요거를 보다 쉽게 계산할 수 있는 기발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요. XYZ W는 8 이라고 하는 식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식을 가지고 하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상관이냐? 자, 보세요. 8 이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요, W가 얼마를 갖냐에 따라서 얘네들은 다 8 이하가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얘네들이 7이면 W는 1이겠죠. 그러니까 W가 뭐 3을 가졌다. 그러면 얘네들이 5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8 이하가 되는 거예요. 즉 8 이하가 되는 모든 거는 여기서 감당하면서 남는 거 있으면 다 W가 가져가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W가 가져가고 남은 것만큼은 8 이하가 될 수밖에 없을 테고. 따라서 넷이서 8개 나눠 가지니까 4H8. 4H8이면 11C8. 오이구, 11C8이 금방 나왔어요. 와우. 꼭 한번 기억을 해두고 한번 각자 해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까지 제티였습니다.